예, 안녕하세요. 경도세시사 제구 회차 예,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경도세시사는 조선 후기 연암 박지원의 어, 조카가 되는 어, 능양 박종선이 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어, 서울 한양의 풍속을 총 사십 수의 시로 표현한 풍속시입니다. 오늘은 그 경도세시사 가운데 제칠 수 예, 장화, 예, 바로 신발을 숨기다 예, 입니다. 어, 일월 풍습 가운데 어, 신발을 숨기는 풍습이 있는데요. 어, 이것이 서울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충청도 지역까지도 있었습니다. 어, 저도 어렸을 때, 어, 신발을 막 숨겨가지고, 예, 막, 어, 이불 속에도 놓고 막 그런 적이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러 풍속 가운데 신발 숨기기와 그것과 관련된, 어, 왜 숨기느냐죠. 거기에 따라다니는 야광귀의 이야기까지 포함해서, 예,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런 이제 그, 어, 어, 책들이 있습니다. 신발 귀신 앙괭이의 설날. 예, 앙괭이는 이 야광귀를 순 우리말로 표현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야광귀를 내쫓기 위해서 이러한 풍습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담벼락에 보면 여기 이렇게 채가 보이죠? 이 채를, 예, 이렇게 걸어놓고 야광귀를 이제 쫓는 건데, 왜 어떻게 해서 그 채가 야광귀를 쫓게 되느냐, 오늘 그 시에 나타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살펴보면, 자, 이건 이제 제 소개고, 자, 오늘 이제 제칠 수 이제 신발 숨기기인데요. 어, 이걸 이제 그 경도 세시사에서는 어떻게 표현했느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옥리 신신 환비야. 예, 그 다음에 예, 장혜 부진 기척다. 그 다음에 어, 사륜 증본 선방입, 도시 중소, 예, 그 다음에 강 척마, 이런 뜻입니다. 어, 예, 번역은, 어, 여, 이, 어, 경도 세시사를 연구하신 이 신지혜 선생님이 하셨는데, 어, 초벌 번역이었고, 저는 이걸 바탕으로 해서 또 새롭게, 어, 이렇게 축약해서 번역을 하신 거기 때문에요. 이것을 좀 더, 예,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예, 옥리, 예, 옥리는 집 안이란 뜻입니다. 집안. 우리가, 어, 표리부동할 때 많이 쓰죠.
표리부동하다. 이렇게 표리부동하다. 겉과 속, 겉과 속, 표리 부동할 때 쓰는 건데요. 집 안에 신신은 거듭거듭, 신신 당부하다 이렇게 씁니다. 거듭거듭. 그 다음에 환, 환은 부르다, 부르다, 환. 그 다음에 비아. 어, 이 아자는 주로 어, 그 명사에, 사람을 쓰는 명사에 붙이는 건데, 어, 주로 앞에다 붙입니다. 아비. 근데 왜 비아라고 했느냐? 어, 이 능양 박종선이 이 운을 맞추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 보면 아, 다, 마. 그래서 전부 아로 끝나죠? 이걸 운이라고 합니다. 운을 맞추기 위해서 아비를 이렇게 뒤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비아. 자, 그래서 어, 집안에서 신신당부하는 거죠. 어, 이 여종을 불러다가 신신당부를 하는데 뭘 하느냐 이거죠. 예, 자, 자, 어, 장혜. 어, 이건 이제 가죽신 해자인데, 어, 여기 보면 이제 가죽신, 가죽신을, 예, 숨기는데 다 못 숨겼어요. 부진, 다 할진자니까. 어, 근데 그것이 얼마나 되느냐. 막 신발을 다 숨겨야 되는데, 신발 숨기는데 남은 신이 여러 컬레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그래서, 어, 이 채입니다. 채. 이렇게, 뭐 이렇게, 에? 곡식이라든지 팥이라든지 해서 돌 같은 걸 떨어뜨려서 알갱이만 나오게 하는 데가 채인데, 그 채에는 구멍이 많죠. 그래서, 어, 채륜, 채가 이렇게 수레바퀴처럼 돼 있잖아요. 그럼 그 구멍 많거든요. 그래서 채륜, 채바퀴, 채바퀴라고 하시면 됩니다. 채바퀴와 증보는 시루에 이 바닥에도 구멍이 많거든요. 야, 그러니까 공통점은 구멍이 많은 겁니다. 채바퀴와 수레, 예, 아, 시루, 바닥, 바닥에, 바닥으로 먼저 막고, 그러니까 신을 숨기는데 정신이 없으니까 그 사이에 야광귀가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채바퀴와 시루 같은 것으로 먼저 들어오는 것을 막고, 그죠? 그리고 나서 도시인은 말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중소는 어, 한밤, 이게 밤소자거든요. 한밤, 한밤에 강, 내려올 강. 그 다음에 척은 수척할 때 쓰는 거, 그러니까 여위다, 몸이 여위다. 그러니까 여인, 어, 마귀. 그러니까 이것을 척마하면 야광귀를 말합니다. 야광귀가, 예, 어, 내려온다고 말하니까 빨리 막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예, 옥리신신 환비하, 그 다음에 장해부진 지척다, 그 다음에, 어, 사륜 증본 선방입, 도시 중소 강 척마. 집안에서 연거포 계집종 불러다가 신 숨긴 거 남은 신 얼마인지 얼마인가 이렇게 물어본 거겠죠. 시루 수레 그, 그 채바퀴와 시루 바닥으로 먼저 막는 것은 이 밤에 야광귀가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뭐 이 정도로 예, 번역을 하고요. 한번 어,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야광귀는 도대체 뭐냐? 이것은 이제 야광귀를 종합해서 정리한 겁니다. 어, 요 출처는 어, 콘텐츠 진흥원에서 이렇게 만든 문화원형 백과라는 거에서 이런 여러 가지 야광귀에 대한 모습을 예, 이렇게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그린 겁니다. 그러면 야광귀는 이름이 많이 존재합니다. 야광귀, 야모, 그 다음에 구는 어, 야위다는 뜻입니다. 비쩍 마르다. 비쩍 마른 귀신. 그러니까 야광귀의 특징 중에 하나가 비쩍 마랐다는 거겠죠. 그리고 어, 불교에서 말한 야광, 그렇죠? 어, 야광하면 이제 불교에서는 이제 어, 동방 유리세계의 어, 약사여래 뭐 이런 걸 말하거든요. 어, 야광귀. 그리고 사는 곳은 서울의 어느 곳 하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서울 지역에 나타나는 거죠. 그 다음에 형색은 정수리에 화로가 있어서 불이 막 이렇게 해서 야광입니다. 밤에 빛이 난다는 것은 이 머리에 화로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몸은 새까맣게 탔는지, 하여튼 불에 탔는지 새까맣다, 이런 거고, 예, 금기는 뭐냐? 이 사람이 싫어하는 거. 어, 남의 시선을, 이 사람은 밤에 몰래 다니기 때문에 남의 시선을 두려워해요. 그래서 어, 어떤 채의 구멍이나 시루의 구멍을 사람의 눈으로 본 겁니다. 자기를 눈여겨보는. 그래서 그거 보면 도망다니거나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릇은 남의 신발을 훔쳐가는 거예요. 그래서 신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신발을, 신발을 빼앗긴 사람은 일 년 내내 운수가 없는 겁니다. 불운의 연속이요. 재수 꽝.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신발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이제 신발을 숨기겠죠. 그리고 어, 그 야광귀를 막기 위한 퇴치법은 지역에 따라서 시대에 따라서 많이 변화가 있지만 가장 기본적인 예, 채바퀴, 채바퀴를 걸어놓든가 아니면 시루, 시루를 걸어요. 그러면 그 시루의 구멍과 채바퀴의 구멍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을 몰래 쳐다보는 시선들의 눈동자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도망갔다는 설도 있고, 또 하나는 나를 바라보는 눈동자가 몇 명인가 쉬는 거죠. 하나, 둘, 셋 하다가 또 까먹어. 또 세다가 까먹고, 세다가 까먹다가 새벽에 닭이 울면 내일 오겠지 하고 이제 갔다가 보면 하루가 지나버리죠. 그러면 이 사람은 반드시 어, 새해 첫날 오는데 이미 때를 놓쳐버려요. 그러면 야광귀는 다시 일 년을 기다려야 됩니다. 또는 복숭아나무나 두릅나무, 엄나무는 예로부터 어, 벽사의 기능을 가진 나무까지들이에요. 다 가시가 달렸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탁 걸어놓는 거죠. 탁 걸어놔. 그러면 이 귀신들이 들어올 수가 없죠. 이런 것들이 퇴치 방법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말하면 야광귀에 대한 재원입니다. 이것을 한번 그냥 쭉 보시고, 자, 그러면 다른 여러 풍속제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경도잡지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야광이라는 귀신은 밤에 인가에 들어와 신발 훔쳐가기를 좋아한다. 그러니까 공통점은 신발 훔쳐가는 걸 좋아한다. 그리고 신발을 잃은 주는 한 해 동안 불길하다. 그러니까 신발 훔쳐가고 불길하다. 그래서 아이들은 겁을 먹어 신을 감추고 불을 끄고 일찍 잔다. 그리고 마루의 벽 위에 채를 걸어두는데 그 이유는 야광 귀신이 집에 들어갔다가 채의 구멍을 새다가 다 새지 못하고 닭이 울면 이내 도망간다고 여기기 때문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자, 어떤 말하기를 야, 야광은 야인 귀신이다. 그래서 구귀 이렇게 봅니다. 또는 구광이라고 해야 된다. 야이다는 말과 막 야가 밤야가 우리말로 비슷해서 뭐 그렇게 된 것이라고 하는데 그 말은 틀렸다. 이건 이제 이분의 어, 유득공의 견해니까요. 야광은 곧 약왕의 발음이 바뀐 것이며 약왕의 모습이 추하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겁을 주어 일찍 자게 한 것이다. 그래서 경도잡지는 이렇게 야광귀를 표현했습니다. 자, 한자로 보면, 자, 어, 야광귀의 이름은, 에, 귀신의 이름은 야광이다. 그리고 밤이 되면 인가에 들어간다. 그리고 희토해해, 희토해해. 예? 신발들을 훔쳐가는 걸 좋아한다. 그래서 주인이 불길하다고 여긴다. 아이들은 그것을 두려워하여, 두려워하여, 예, 신발을 숨기고 불을 끄고 일찍 잠에 들은다. 그리고 대청마루의 벽 위에, 벽 위에 걸현자에다가 채사자, 채를 걸어두고 야광귀가 그 구멍을 새다가 다 새지 못하고 새벽달이, 새벽닭이 울면 곧 떠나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뭐 요 정도로만 간단하게 하겠고요. 또는 야광은 삐쩍 마른 구귀신이다. 못 먹어서 삐쩍 말았다. 특징입니다. 삐쩍 말았다 정도로 해서 앞쪽에 이렇게 해석이 돼 있었기 때문에 요 정도로, 요 정도로 설명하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어, 또 하나의 어, 세속지인 열왕세시기에는, 열왕세시기에는 뭐라고 되느냐? 똑같습니다. 설날 밤에 이강신이, 이강신은 이제 어떤 건지 잠시 후에 설명하겠습니다. 인가에 들어와 신발을 훔친다. 그래서 요 이강신이라고 했죠.
그리고 이를 당한 사람은 재앙을, 그러니까 일 년 재수가 없다. 당한 데 여기서 집마다 신발을 감춘 다음에 아이들에게 일찍 자고, 예, 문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한다. 왜냐면 아이들을 일찍 재우지 않으면 아이들이 밤에 막 돌아다니잖아요. 그러다가 신발을 빼앗기거나 신발을 잃어버릴 수 있다 해서 일찍 자게 합니다. 그리고 신발을 감춰놓는 거죠. 예, 타이른다. 예, 처음에는 어린, 어린 아이들을 겁주는 데서 나온 듯한데 이제는 풍속이 되었다. 뭐 이런 것들은 개인적 견해이기 때문에 이 앞쪽에 있는 것만 중요시하게 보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한자로 이런 겁니다. 어, 속위 이강신. 그래서 이는 파리할 이, 이것도 비쩍 마르다는 뜻입니다. 파리하다. 파리할 이자고, 강은, 예, 강은 굶주리다는 뜻입니다. 굶주리다. 그러니까 어, 이강은 몸이 삐쩍 마르고 굶주려서 굶주린 형상을 한 귀신이니까 똑같습니다. 야광귀가 그런 특징을 가졌다 그랬죠. 그래서 어, 삐쩍 마를 구자로 썼다 그랬죠. 구귀. 마찬가지로 이강신도 삐쩍 마른 모습을 상징한 거죠. 자, 그리고 어, 인가에 들어가서, 인가에 들어가서 훔칠 절자, 훔칠 절자, 그리고 신발 이자. 그러니까 뭐 가죽신 해자든 신발 화자든 또는 신발 이자든 훔쳐가는 걸 좋아한다. 그래서 피절자, 어, 신발을 훔침을 당한 거니까 신발을 도둑 맞은 사람은, 도둑 맞은 사람은, 예, 도둑 맞은 사람은 재앙이 있다. 일 년 내내 재수가 없다. 그래서 가가 집집마다 어, 신발을 가져다가 숨기고 개 아동, 예, 개 아동, 어린 아이들은 일찍 자게 한다. 그래서 예, 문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한다. 그죠? 그리고 거기 보면 여기 예, 속일광, 예, 으르르 혁. 그래서 아이들이 처음에는 그 으르러, 으르르고, 그죠? 속이고 을러서 못 나가게 하는 데서부터 이 민속이 생겼다. 뭐 아무튼 중요한 것은 일련의 재앙을 막기 위해서, 그리고 재앙을 만드는 게 야광귀고, 야광귀는 신발을 훔쳐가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채라든지 실우를 걸어서 야광귀가 못 들어오게 하면 신발을 안 잃어버리고, 그러면 일 년 동안 재수가 있다. 그러니까 재수가 있느냐 없느냐의 그 믿음에서 이런 야광귀 이야기가 나온 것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끝으로 동국세시기 보겠습니다. 동국세시기도 어, 유독공의 어, 동국, 어, 그 경도잡지 이후에 한 육칠십 년 후에 나온 거니까 그때 어떻게 바뀌었느냐 똑같습니다. 속설에 야광귀란 귀신이 어, 인가에 내려와 아이들의 신발을 두루 신어보고 아이들의 그리고 자기 발에 맞으면 곧바로 신고 가버리는데 그렇게 되면 신발 주인은 불길하다고 한다. 그래서 아이들은 겁을 먹어 신발을 감추고 불을 끄고 잔다. 그렇게 되면 채를 마루벽에 달아놓거나 섬돌 사이에 걸어두면 야광귀가 채의 구멍수를 세다가 다 세지 못하여 신발 신, 어? 예, 그 신발 신는 것도 잃어, 잊어버리고 닭이 울면 그만 가버린다. 뭐 이것이 동국 세시기에 있는 거기 때문에 앞쪽에 있는 두 개의 세시기와 거의 별반 다른 없고, 다른 게 없고요. 다른 여러 세시기도 제가 소개를 하지 않는 이유는 거의 내용이 똑같기 때문에 조선 후기 가장 대표적인 삼 대 민속지의 이야기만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한자로 보면 이겁니다. 편, 찬, 아해, 두루두루, 두루두루, 예, 아이들의, 예, 아이들의 어, 신발을 가져다가, 예, 그죠? 가져다가, 예, 여기 앞쪽에 있는 거와 똑같습니다. 예, 예, 인간들 아이들 신발을 두루두루 신어보고, 신어보고, 예, 어, 족양, 족양, 그 다음에 합, 그러니까 발에, 발에 딱 맞으면, 발의 모양새가 딱 맞으면, 예, 곧바로, 곧바로 첩입니다. 첩, 예, 첩, 곧바로 신고 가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신발을 숨기, 숨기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딱 봐서 내 발, 그 야광귀가 발을 딱 보고, 오, 저 신발이 나오고 갑자기 하면 딱 신는 거죠. 그리고 맞다고 하면 후딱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어, 신발 주인은 예, 무지 불길하다고 그래서 예로부터 예, 불길하다고 여긴다. 그러므로 여러 아이들은, 아이들은 그것을 두려워하여 모두 신발을 숨기고 멸등, 등을 끄고 나서 잠에 든다. 그죠? 그리고 현사, 채 바퀴를 걸어둔다. 어디에? 대청마루의 벽에 걸어두거나 또는 계단 사이에 걸어두고, 예, 그리고, 예, 말하기를 야광신이 그 채의 구멍을 다 세지 못하고, 그리고 그러다가 다 세다가 다 세지 못하고 신발 신는 것을 잊어버리고 닭이 울면 곧 떠난다. 뭐 앞쪽이나 뭐 큰 변함이 없죠. 그래서 두 개의 세시기와 이 경, 동국 세시기도 비슷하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어, 어, 구절마다 하나씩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어, 전체적으로는 이런 겁니다. 옥리신신 환비야. 그래서 원래는 아비라 그랬죠. 아비. 아비인데 이 아자와 다자와 마자의 운을 맞추기 위해서, 아라는 운을 맞추기 위해서 비아라고 했다. 예. 자, 그래서 장혜 부진 지척다. 예. 사륜 증본 선방입 도시 중소 강 척마. 집안에서 연거푸 계집종 불러서 신숨기나 남은 신 여러 컬레, 신숨기기는 하나, 남은 신 여러 컬레 많도다. 시름이 먼저 맞고 들어가서 이 밤 야광이 내려온다 말한다. 이렇게 이분은 번역을 했습니다. 이것을 하나씩 보겠습니다.
어, 이 국립민속박물관에서 편찬한 한국세시 풍속사전에 요런 게 있습니다. 지금 이 사람이 지금 여기 아버지가 채를 지금 잘 점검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야광귀를 내쫓기 위해서 어떻게 이렇게 채를 숨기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채의 구멍이 훔쳐보는 눈으로 인식해서 도망가거나 또는 누가 나를 보는가 해서 그 구멍을 새다가 닭이 울면 떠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채나 시루에 바닥을 보이게 걸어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여기에는 이렇게 돼 있죠. 설날 밤에 하늘에서 내려와 신발을 훔쳐가는 야광귀를 쫓기 위해 등을 걸어, 채 등을 걸어두고 머리카락을 태워 마당에 뿌리는 풍습이다. 야광귀 내쫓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제칠 수 신발 숨기기 장화 또는 장해도 괜찮습니다. 예, 제일 구 옥리 신신 환비야. 그래서 예, 비야는 여종을 일컫는 말이고 야광귀가 사는 곳은 앞쪽에서 말한 대로 서울 지역에 특화된 토속신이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예. 비자는 앞쪽에서도 여러 번 했습니다. 문안비 할 때 비자를 했죠. 그래서 비자는 여종을 뜻한다. 그래서 남자 종은 노, 여자 종은 비라고 부른다. 그래서 이 두 개를 합해서 노비 이렇게 부른다 그랬죠. 노비. 아, 그래서 이거에 생겨난 무지 유명한 구절인데요. 에, 남노, 에, 부신거, 여비, 에, 급수레. 그래서 남자 종은 땔감 지고 가고, 여자 종은 물을 길러 오네. 이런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종비다. 이렇게 보고요. 자, 어, 장화의 제이 구는 이렇게 씁니다. 장해 부진 지척다. 그래서 신발을 숨기는데 부진 다 숨기지 못했다. 부진 다 하지 못했다. 다 하지 못했다. 얼마나 몇 개가 몇 개를 숨기지 못했는가 이럽니다. 신발을 숨겼는데 몇 컬레나 숨기지 못했는가. 그러니까 여종을 불러다가 집안에서 여종을 불러다가 여종을 불러다가 신발을 숨기라고 했는데 신발 숨기는 것이 몇 척이나 아직 숨기지 않았는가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요. 야광귀의 형색은 예, 온몸이 새카맣고, 그죠? 정수리에 작은 등불이 있어, 작은 등불이나 화로가 있어서 항상 불빛을 낸다. 그래서 밤낮에다 빛광자를 써서 야광귀라고 한다. 그러니까 두 가지 특징인 거죠. 삐쩍 마르고 빛이 난다. 이렇게 예, 야광귀고요. 예, 어, 삼구입니다. 사륜 증본. 여기는 그냥 어, 그냥 시루밋이라고만 했지만 어, 채 바퀴와 시루밋은 두 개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 예, 채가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채를 위에서 보면. 자, 그리고 시루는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 이렇게 시루 구멍이 있죠. 이렇게 시루. 그래서 어, 이것은 사륜이고 이것은 증본이 되겠죠. 그래서 수레바, 그 채바퀴와 시루 바닥으로 선방입, 먼저 야광귀가 들어온 것을 막고 그리고 신발 숨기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 앞쪽에 있는 것은 사실 이렇게 문맥으로는 이 삼구가 앞으로 가야 되겠죠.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어떤 흐름에 따라서 이 삼구를 세 번째 놓은 겁니다. 자, 그리고 야광귀의 순수 이름은 안괭이 또는 안팽이라고 불러 있고요. 채의 구멍과 시루의 구멍은 야광귀가 자신을 훔쳐보는 눈이라고 여긴다. 그래서 골 세다가, 그러니까 이런 거죠. 와, 여기에 내가 시-, 훔쳐갈 신발이 많네? 자기가 무서워서 숨었으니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까먹었어. 하나, 둘, 셋, 또 까먹어. 또 까먹어. 그러다가, 예, 암탉이 울, 새벽닭이 울면 떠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 이, 이렇게 남이 나를 훔쳐보는 것을 싫어하지만 이 눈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는지, 그래야지 내가 훔쳐갈 신발수를 계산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예, 이렇게, 예, 채와 시루를 걸어둔다, 이런 뜻입니다. 예, 이제, 어, 제사구입니다. 어, 사구에서 이 도시는, 어, 그냥, 어, 말하자면, 도자가 말하다는 뜻이니까, 그리고 시는 이것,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것이다. 뒷부분을 수식하는 거죠. 그래서, 어, 앞쪽에서 시루 및 먼저 막고, 예, 야광귀가 들어온 것을 막는다 그랬죠. 그래서 사실 이게 사구해야 되는데 왜 막냐 이거죠. 바로, 어, 이 밤에 중소, 그러면 중은, 예, 한, 한 가운데 한, 그리고 소는 밤, 그러니까 한밤, 한밤중에, 그 다음에, 어, 강 내려오다, 그 다음에 척, 예, 삐쩍 마르다, 예, 척마죠. 그래서, 어, 이 야광귀는, 어, 세 개가 있는 거죠. 어, 앞쪽에서 말한 구귀, 구마, 삐쩍 마를 구자 있고, 또 하나는 이강신, 이것도 삐쩍 마르다는 뜻이죠. 비루하다, 이강신. 그리고 지금 세 번째 척마, 척귀. 그러니까, 어, 구귀나 이강신이나 척마는 다 그 형색이 비쩍 말랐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구, 이 구, 삼 구, 사 구 다 봤습니다. 자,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설명은 이제 마지막 정리는 뒤에서 하기로 하고요. 자, 지금 경도 세시사가 제일 수부터 칠 수까지 전개됐는데 그 일 수와 칠 수를 어떤 건지 한번 상기시키기 위해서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일 수 진하래죠. 그래서 해석은 하지 않고요. 어, 한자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조정입품 문안회, 금일국문 진조계, 오왕 매철 원정하, 유모 유모 흠승 성덕내, 이렇게 돼 있고, 제이수가 떡국이었습니다. 병탕, 동자반의 기척장, 어, 신흥 관절 배낭야, 건홍 굴지 과첨치, 호돈신년 끽병탕, 이렇게 됐고, 예, 그러니까 떡국 한 그릇 두 그릇 먹냐를 가지고 나이를 세는데, 또는 이빨이 하나씩, 이가 하나씩 났냐 두냐에 따라서, 하나 두 개 났냐에 따라서, 예, 나이를 세던 그런 풍습을 얘기하고 있고요. 제삼수는 윷놀이입니다. 쌍투 대척 사저포, 예, 입팔성전 공극도, 옥지섬섬 염사목, 호로 환독 중중수. 그래서 여기, 예, 이 염자, 염자는, 예, 제가 지난번에 점자로 잘못 읽었는데 염화미소할 때, 그 부처님 하실 때 염화미소의 염입니다. 그리고 이 로와 독은 이 저포의 중요한 윷사위로서 우리 윷놀이의 윷과 모와 같은 것이다. 그래서 저포의 윷사위를 빌어다가 윷놀이 모습을 표현한 거죠. 자, 제사수는 널뛰기입니다. 속침경승 화판요, 운손월자 섭은교. 그래서 은교는 어, 달나라로 가는 다리를 말한다. 차휘 폐해 빈수수, 수견 랑내 하립교 해서, 예, 낭군님이 오시니까 살짝 내려와서 배시시 웃는다든가 이렇게, 예, 그것을 표현한 겁니다. 자, 제오수는 문안비, 아까 그 비자가 요겁니다. 그래서 오오삼삼 협노간, 여가 상문 사 차환, 과홍 투록 신장속, 고위 행인 고면한. 그래서 여기 간, 그 다음에 여기 환, 한이 전부 다 안에 운을 갖고 있죠. 이렇게 맞췄고, 이 오오삼삼은 원래 삼삼오인데 이것이 경도사시의 제오수기 때문에 오자를 이렇게 앞에 오오삼삼이라고 했다. 자, 그리고 육수는 머리카락 태우기입니다. 대가조일 각요도, 그죠? 경쇄, 어, 염중, 예, 타, 발수, 그 다음에 소득, 일년, 재액, 신, 문전북어, 수동류. 그래서 머리카락 태우는 풍습이 중요한 벽사인데 그 중에서도, 예, 벽온, 그죠? 염병을 막는 하나의 풍속으로서, 예, 이 벽운이라는 게 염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풍습이 있었고, 오늘 이제 하게 되는 이제 신숨기기, 장화 또는 장혜, 그래서 옥리, 신신, 예, 환비아, 장해부진, 지척다, 사륜, 증본, 선방입, 도시, 중소, 강, 척마. 그래서 집집, 집집마다 예, 여종을 불러다가 신신당부하기를 신을 숨겼는데 몇 척을 아직 숨기지 못했느냐. 얼른 채 바퀴와 실의 술의 예, 바닥을 보이게 걸어서 야광귀 막는 것을 먼저 막고, 이것은 한밤중에 비쩍 마른 야광귀가 내려와서 신발 훔치는 것을 막기 위함이다. 그래서 순, 구의 순서는 일부러 바꿔놨다. 이렇게 하면 제칠 수가 끝이 났습니다. 자, 이제 어, 제팔 수는 다음 주에 하는, 다음에 하는 제팔 수는 기곡제입니다. 원래는 환구단 해야 되는데 대한제국 이전에는 환구단이 없었기 때문에 사직제로 지냅니다. 그래서 제팔 수 기곡제를 약속드리면서 오늘 제칠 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